이제 제 블로그를 활용하는 법을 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죠. 자, 일단 여러분들 네이버 다 아시죠? 네이버 어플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어플 여기다가 검색란에 그냥 룩이라고만 쳐도 아마 제 룩룩 잉글리시가 뜨게 되죠. 그죠? 아, 인기가 많은 사이트죠. <laughs> 자, 그 다음에 이걸 자, 클릭을 하시면요. 자, 이렇게 룩룩 잉글리시가 이렇게 뜨게 돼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요, 공지사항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공지사항 나와 있죠? 자, 그럼 공지사항을 이렇게 돌리면요, 이 공지사항 5가지가 있는데 이걸 꼭 읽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보시면 지금 이 중간에요, 2017년 3월 강의 안내라고 나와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해 보시면요, 2017년 3월의 강의에 대한 어떤 자세한 내용이 시간표뿐만 아니라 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자, OT, 그 다음에 강의실 이름, 그 다음에 쭉 이렇게 보시면요, 다양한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 카톡 추가하는 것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쭉 한번 보시면 정리가 되실 거예요. 제 수업 같은 경우는 장점은 뭐냐면 프리 패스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한번 등록하면요, 그달은요, 교차 및 무제한 반복 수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요. 자, 그 다음에 쭉 넘어가시면 쉽게 쭉 한번 읽어보시면요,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는 좀 넘어가서요. 자, 인기글 아래에 보시면 전체글이라는 게 있어요. 이 전체글을 클릭을 해 보시면요, 이렇게 버튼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전체글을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요, 자, 룩쌤 영어청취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영어청취 버튼을 지금 제가 클릭을 했거든요. 이 영어 청취가 바로 뭐냐면요, 제 수업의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제 수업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잖아요. 자, 그러면 그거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나오게 돼요. 난이도 나오게 되고요. 자, 그 다음 쭉 보시면 그거에 대한 어떠한 그 플레이에서 자, 들어볼 수 있고요.
We know that 80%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자막이라고 있죠. 이 자막을 on and off로 할 수 있어요. 자막을 on and off해서 보실 수 있고요.
of life's most defining moments take
아래 보이시죠? 그죠? 자막 on and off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설명이 아래 쭉 나와 있습니다. 저는요, 필기가 여러분들 필요가 없어요. 수업 시간에 제가 이걸 가지고 설명을 하기 때문에 굳이 필기를 하지 마시고 그냥 수업 시간에 집중해서 들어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따라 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어청취가 이제 수업 내용이라고 하셨고요. 말씀드렸고요. 영어 회화 버튼을 클릭하시면 또 이제 패턴 표현 발음 억양이 있습니다. 요거는 수업 시간에는 제가 직접적으로 다루지 않는데, 특히 이제 표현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제가 팟빵 에피소드 다운받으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거기에 대한 내용이 여기 정리가 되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요걸 클릭을 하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에피소드 17 파트 2라고 나와 있는데요. 요거는요, 자, looklook english 팟캐스트에 에피소드 17을 들어보시면 그거에 대한 내용에 대한 어떤 정리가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부분이 이제 숨어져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여기 있죠. 자, 요걸 클릭을 하시면 이 아래 부분에 있는 영어 공부법이에요. 이 영어 공부법 무조건 여러분들 보셔야 돼야겠죠. 이 영어 공부법을 보시면 필수, 말하기, 듣기, 기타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와 있는데 차근차근 모든 걸 다 읽어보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speaking을 최단 시간에 향상시킬 수 있는 법칙, 뭐 리스닝 발전시킬 수 있는 다섯 가지 tips 여러 가지 있는데 하나 둘씩 다 읽어보실 필요가 있으니까 꼭 읽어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자, 영어 공부법 아까 전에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유학 교환학생 연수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는 제가 이제 유학을 직접 하면서 제가 느꼈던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내용을 정리했으니까 이거 역시 자기가 유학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꼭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